예준아 여기 있어. 예준아 여기 있어. 셋, 오케이, 둘, 셋. 하나, 왼발 오케이 준비하고 표적을 집어넣지. 어디고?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체육하고 나가자. 체육 수업하고 나가자. 이리 오세요. 이리 와. 이리 와. 서둘러. 서둘러 주세요, 고객님. 우리 체육 다 하고 나와요. 체육 다 하고 나옵시다. 고객님 이리 오세요.
5번 보고 던져볼까? 5번 보고 던져. 5번.
와우.
진짜 5번.
와우.
세 개 던져도 돼, 세 개. 재민이 이거 던져주세요. 자, 선생님 좀 이따.
으쌰.
여섯, 잡아서. 던져.
으쌰.
하나, 둘, 셋.
으쌰. 으쌰.